나 주려고 잠깐만.
존나 시계 질투 나네. 응.
아, 나 어때? 붕어 같지 않아?
어, 붕어 닮았다.
나 근데 파우치 몇 개 없는데?
아, 몇 개 없어 보이긴 한다. 없어 보여.
아,
많이 안 바르는 것 같아 보이긴 해. 좀 발라라.
아 그래? 팩트랑 써도 돼.
미친, 내가 팩트 써봐도 돼?
와.
우와, 야, 개잘 맞아.
야, 너 나랑 닮아졌어.
그래?
근데 쿠션 이거 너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방금 교체한 거 아니겠지?
하고 저는 이거 숨기고.
와, 배려심 봐봐. 세미야, 너 이런 걸 사람들이 봐야 돼. 너 이런 착한 모습 보여줘야
됐어, 기집애야.
근데 잠깐만, 너 22호네? 너 밝다. 포맨이네?
나 원래 10호 쓰는데 좀 태닝한 느낌 내고 싶어가지고.
근데 포맨, 왜 너 포맨 좋아하구나?
너 호빵맨 같아.
기집애가. 야, 시기 질투하지 마.
얘 욕심낸다, 오늘.
<laughs> 야, 뭐래.
야, 조바심나? 왜 이렇게 욕심내?
야, 때문에 나.
야, 아니 뭔데? 왜 니만 빨개지는데? 니만 하냐? 야, 앉아.
야, 너 너무하면 너 안 돼.
뭐가, 나 원래 이 정도 해.
적당히 해야지. 군대에서 이거 바르는 거 뭔지 알아, 이렇게?
아, 위장크림! 나 그때 일병 때 그거 못 발라가지고 진짜 혼났잖아.
어.
<laughs> 진짜 선임한테 진짜 뒤지게 혼났는데.
너 샘이야, 너 군대 갔다 왔어?
아, 아니.
야.
아, 노이야, 근데 너 내가 하는 거 다 따라하고 싶어 하나 보다.
완전 손민수.
야, 손민수 작작해.
시원해.
각을 입고. 왜냐면 오빠는 맨날 체하더라고. 배가 아파.
그만해.
왜? 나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. 아니, 왜?
아니야.
내가 보여주겠다는데.
그만. 솔직히 좀 질투나. 이거 내렸으면 5,000원? 당첨됐는데.
어, 뭐야? 나 봐도 돼? 잠깐만. 대박이다. 또 뭐 있어?
<laughs> 너 또 줘야지.
또 뭐 있어?